이 세상에 의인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의인 없지만 더 의로워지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은 있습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더 완벽해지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은 있습니다. 완벽한 교회는 없지만 조금이라도 더 완벽해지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교회는 있고, 순도 100%의 믿음은 없지만 더 성숙한 믿음을 소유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은 있습니다. 완벽은 불가능하지만 최선은 가능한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최선입니다. 주님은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첫째 되는 계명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주님을 사랑하되 대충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다 해서 최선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어떻게 하는 것인가요? 예레미야 29장 13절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만나리라. 주를 찾되 대충 찾는 것이 아니라 온 마음으로 찾는 것, 전심을 다하는 것, 그것이 기도입니다. 전도는 어떻게 하는 것인가요? 디모데후서 4장 2절 말씀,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기회가 있으면 하고 없으면 안 하고 그러한 것이 아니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기회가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하는 것, 그것이 전도입니다. 신앙생활을 묘사하는 가장 적절한 수식어를 찾는다면 그것은 분명 최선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유다의 16번째 왕인 요시야 왕에 대한 기록인데, 본문 2절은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고 다윗의 길로 걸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그만큼 합당했다는 말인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가 여호와 앞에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본문 말씀처럼 요시야는 유다의 모든 우상들을 제거했습니다. 우상을 제거하는 것은 특이한 일이 아닙니다. 유다의 모든 선한 왕들은 즉위한 다음에 다 우상을 제거했습니다. 그런데 이 요시야 왕의 우상 척결엔 인상적인 면이 있어요. 본문 4절과 5절 보면 그는 우상들을 빻아서 가루를 만들어서 우상 숭배자들의 무덤에 뿌렸습니다. 그리고 우상 숭배를 관장하던 그 제사장들의 무덤까지 다 파헤쳐서 시신의 뼈까지 다 불살라 버렸습니다. 그리고 7절 보면 왕 자신이 직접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우상을 철폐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예루살렘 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우상을 없애되 대충 없앤 것이 아니라 정말 철저히 뿌리채 뽑아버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요시야 왕도 지금까지의 역사를 통해서 깨달은 바가 있었을 겁니다. 요시야는 히스기야 왕의 증손자인데 예를 들어서 히스기야 같이 의로운 왕이 즉위하면 그 우상을 제거했습니다. 그러다가 그의 뒤를 이어서 므낫세나 아몬 같은, 그러니까 요시야의 아버지와 할아버지죠. 이러한 악한 왕들이 즉위하면 또 우상 숭배가 시작이 됐습니다. 유다 역사에는 계속 이러한 일들이 반복되어 왔습니다. 요시야는 이러한 역사를 보면서 우상을 어정쩡하게 척결하는 것은 그건 일시적인 미봉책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았어요. 대충 척결해서 여지를 남기면 또 독버섯처럼 언젠가 자라난다는 것을, 자라나게 된다는 것을 알았어요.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아예 흔적까지 다 없애버린 겁니다. 본문 31절의 증언처럼 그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주님을 순종하려 했습니다. 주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었다는 의미입니다. 요시야처럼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물론 오늘 이 시대가 우상을 섬기는 시대는 아닙니다. 우리 가운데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신앙보다 더 우선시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하는 것, 이러한 눈에 보이지 않는 우상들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끝까지 제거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2009년도에, 그러니까 재작년이죠. 박지성 선수가 뛰는 그 영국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팀이 우리나라를 방문해서 경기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 그 선수들이 묵었던 호텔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왜 그랬느냐? 몰려드는 팬들이나 경호 때문이 아니고 그 구단이 요구한 음식 지침 때문입니다. 그들이 요구한 음식이 얼마나 까다로웠는지 웬만한 VIP는 명함도 못 낼 지경이었다고 합니다. 몇 가지만 적어왔는데 예를 들면 모든 음식에서 조개류는 전면 금지하고 마요네즈와 식초, 기름기가 포함된 소스는 금지하고 조리 때는 크림류 사용을 금지하고 음료수는 갓 끓인 물로 차를 마실 수 있도록 해야 하고 호텔 방 안에 모든 냉장고는 다 비우고 일반 음료수는 절대 안 되고 구단이 지정한 생수만 비치해야 하고 그 외에도 많습니다. 여기까지만 읽어도 될 것 같아요. 하여간 얼마나 까다로웠던지 그 호텔 관계자가 혀를 내둘렀다는 신문 기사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언뜻 생각하면 뭐 이렇게 사소한 것까지 다 신경을 쓰냐 그렇게 여길 수 있지만 그만큼 그 세계 최고의 선수들을 만들기 위해서 사소한 것 하나까지 통제한다는 겁니다. 그 최선을 다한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태도가 우리의 신앙생활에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말에 뭐뭐나 하자, 뭐뭐나 해볼까? 그러한 표현이 있습니다. TV나 보자, 책이나 볼까? 영화나 볼까? 뭔가를 미적지근한 태도로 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신앙생활은 이러한 표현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기도나 하자, 전도나 해볼까? 올해는 내가 교회 좀 다녀볼까? 이거는 여차하면 안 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한 여지를 남기는 순간, 그러한 빈틈을 남기는 순간 이미 패배는 예약된 것입니다. 박지성 선수가 피아노 못 친다고 욕할 사람 없어요. 피아노 배우다가 귀찮으면 안 하면 그만입니다. 안 하면 어때요? 그러나 축구만큼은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본인이 은퇴하기 전까지 축구 선수로 활동하는 한 축구는 자신의 삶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동일한 이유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생활만큼은 건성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신앙이란 삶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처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적당히 다 하는 게 아니고 정말 다 해서 주님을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최선의 믿음으로 주님을 대할 때 주님 역시 우리를 100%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택한 민족입니다. 그럼에도 유다의 왕들이 이런 우상 숭배와 같은 미신에 빠졌던 이유가 뭘까요? 물론 심리적으로 불안했기 때문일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선거철 되면 정치인들 사이에 역술가들 찾아다니는 역술바람이 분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선거를 앞두고 얼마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 속칭 하늘의 뜻을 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유다의 왕들도 아마 비슷한 심정이었을 겁니다. 전쟁이 생활 양식이었던 그 당시 정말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쫓기다 보니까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보다는 눈에 보이는 우상이 더 강렬하게 느껴졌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더 근본적인 이유는 이들이 영적으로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그 믿음이 상실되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십계명에서 첫 계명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그 둘째 계명으로 우상을 만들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 말은 다르지만 다 똑같은 의미입니다. 여호와는 질투하는 분이시니 절대 그 앞에 경쟁 상대 만들지 말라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라는 겁니다. 그러나 유다의 왕들은 믿음이 상실되자 이 말씀을 잊어버리게 되었던 겁니다. 사무엘상 5년 이스라엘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배하자 여호와의 언약궤를 전쟁터로 옮겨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앞세우고 전쟁에 나가면서 이제는 무조건 승리할 것이다 확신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느냐?
이전보다 훨씬 처참한 패배를 당했습니다. 3만 명의 군사가 죽임을 당했고 언약궤마저 블레셋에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언약궤는 앞세웠지만 하나님은 이들에게서 떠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언약궤와는 함께했지만 여호와 자신과는 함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한 언약궤는 또 하나의 우상일 뿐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역시 이러한 잘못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자칫하면 교회 예배 역시 하나의 우상 숭배가 되기 쉽습니다. 만약 우리의 영이 전심으로 주님을 향하지 못한다면, 그래서 예배 가운데 주님과의 만남이 없다면 그 예배는 인간만 설쳐대는 푸닥거리에 불과할 따름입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만 앞세울 것이 아니라 여호와 자신과 함께해야 하듯이 우리 역시 예배의 행위에만 참여할 것이 아니라 그 예배 가운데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기도의 형식만 취할 것이 아니라 그 기도 가운데 주님과 대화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말씀만 들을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통해서 내 영이 깨어지고 내가 변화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신앙입니다. 만약 그렇지 못하다면 이 모든 것들은 단지 종교의 행위에 불과할 뿐 우상숭배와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이스라엘로부터 언약궤를 탈취한 블레셋은 그것을 파괴하거나 불태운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섬기는 다곤의 우상 옆에 함께 모셔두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둘 다 모셔놓았으니 다곤의 신이든 이스라엘의 신이든 둘 중에 하나는 우리를 축복하겠지. 그게 축복의 확률을 높이려 했던 겁니다. 오늘 우리가 빠지기 위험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이 불안하니까 이것저것 세상의 것들도 함께 모셔놓고 함께 섬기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세상의 돈일 수도 있고 지위일 수도 있고 성공일 수도 있고 또 다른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추구하는 게, 그러한 것들을 얻으려는 것 자체가 나쁘다는 말은 결코 아닙니다. 열심히 돈 버시고 성공해야죠. 당연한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주님의 영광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목적이 되어버릴 때, 그래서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를 차지하게 될 때, 아니 오히려 하나님보다 더 큰 영향력을 나에게 행사하게 될 때, 이미 그것은 내가 섬기는 우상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어떤 지방의 일기예보 담당자가 하도 일기예보를 틀리게 해서 그 지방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됐습니다. 그 사람은 다른 도시로 가겠다고 전근을 신청했습니다. 상사가 그에게 묻습니다. 다른 곳으로 전근 가려는 이유가 뭔가요? 그 사람이 답변합니다. 예, 이 지방 기후가 제 체질에 안 맞아서요. 저한테 맞는 곳으로 갑니다. 여러분, 우상을 숭배하는 태도가 바로 이와 같습니다. 내 체질과 성향에 맞는 신을 찾아가겠다는 겁니다. 우상의 특징이 뭔가요? 내 욕망과 언제나 일치하다는 겁니다. 인간의 욕망과 부딪히는 다른 우상을 본 적이 있습니까? 없어요. 무당이 푸닥거리 하면서 인격의 변화를 요구하는 적이 있습니까? 없어요. 언제나 인간의 뜻에 맞게 신을 달래려 하고 인간의 욕망을 이루려 합니다. 그게 미신의 특징입니다. 신앙은 이것과 완전히 정반대입니다. 신앙이란 내 성향과 욕망을 이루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에 따라 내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설득시키려는 것이 아니라 주님에 의해서 내가 설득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내 세계에 끼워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의 세계에 들어가고 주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삶이 불안하다면 이것저것 바라볼 것이 아니라 주님을 더 신뢰하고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주님께서 우리를 이전보다 더 굳건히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우상을 척결하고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요시야 왕에게 오늘 우리가 두 번째로 읽은 본문에서 여 선지자 훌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이게 본문 23절에서 28절까지의 내용인데 하나님의 말씀은 크게 말해서 두 가지입니다. 첫째, 지금까지 유다가 우상을 숭배해 왔기 때문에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유다를 멸망시킬 것이라는 그 나라 멸망에 대한 말씀입니다. 둘째, 요시야 왕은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렸기 때문에 요시야의 통치 기간만큼은 하나님이 그 유다의 멸망을 연기해 주겠다는 그 연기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요시야 왕은 전심으로 여호와를 순종하기로 서약을 하고 온 이스라엘 백성을 여기에 동참시킵니다. 그래서 마지막 33절의 결론처럼 요시야 왕의 기간 동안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신실하게 섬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부분이 참 가슴에 와 닿았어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미 유다의 멸망을 선포했습니다. 그건 변할 수가 없습니다. 이때 보통 사람 같으면 뭐 어차피 이제 멸망할 나라인데 뭐 힘들게 영적 운동 일으키나 뭐 이래도 망하는 거고 저래도 망하는 것 아니야. 이래도 그만 저래도 그만이잖아 하면서 포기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요시야는 그러지 않았어요. 나라의 멸망을 막는 것은 내가 할 수 없는 일이지만, 그건 이미 정해진 하나님의 뜻이지만 내 통치 기간 동안 전심으로 여호와를 섬기는 것, 그것은 내가 할 수 있다. 이러한 심정으로 최선을 다해서 백성들을 이끌었습니다. 이것이 최선을 다하는 사람의 자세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할 수 없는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정하신 달란트의 크기, 그건 내가 못 바꿉니다.
내가 처한 상황 역시, 내가 속해 있는 이 환경 역시 내가 바꿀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환경에 반응하는 나의 태도는 내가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왜 남들은 5달란트인데 나는 1달란트입니까? 왜 남들은 환경이 좋은 유복한 집안에 태어나게 하시고 나는 왜 이렇게 지지리도 가난한 곳에 태어나게 하셨습니까? 원망하며 포기할 수도 있고 또한 그 현실에 감사하며 최선을 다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생애 마지막 열정을 불태워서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을 때 하나님은 너는 안 된다 하셨습니다. 이때 다윗은 어차피 나는 못하는 것인데 이렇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후세대가 성전을 건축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건축 자재를 준비했습니다. 성전 건축은 내가 할 수 없는 일이지만 그러나 준비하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다. 이러한 심정으로 최선을 다한 것입니다. 요셉은 노예로 팔려갔고 감옥에까지 갇혔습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질 위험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 상황으로부터 탈출하는 것은 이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여호와를 신뢰하는 것은 할 수 있었습니다. 이들은 그 일에 최선을 다했고 그 뒤의 결과는 우리가 다 아는 바와 같습니다. 저는 담임 목사로서 우리 교회가 어디까지 변화될 수 있을까? 한 1년 동안 늘 생각하고 기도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크게 부흥할 줄로 믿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보다 더 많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게 될 줄로 물론 믿습니다. 또 여러분도 그것을 다 바라고 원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대는 하나님의 뜻과 일치할 수도 있지만 일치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만약 보시기에 너의 그릇은 거기까지는 아니다 하신다면 그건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교회도 그릇이 있고 목사도 그릇의 크기가 있습니다. 인간의 능력은 가끔 벗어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정한 달란트의 크기는 그거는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건 인정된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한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어떠하든지 간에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은 할 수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고 전심으로 기도하는 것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우상들을 다 제거해 가면서 하나님께 더욱 시선을 고정시켜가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은 하나님의 소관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일입니다. 개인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할 수 없는 일, 그것은 주님께 맡기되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서 있는 이 자리에, 내가 속한 이 상황에서 전심으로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그러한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를 위해 예비한 열매를 우리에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유대 나라는 요시야 이후에 멸망했습니다. 요시야가 우상을 척결했든 안 했든, 백성들을 믿음으로 이끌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든 안 했든 어차피 결과는 동일한 거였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동일할지언정 주님은 최선을 다한 자를 구분하십니다. 헤밍웨이가 쓴 노인과 바다라는 유명한 소설을 아실 것입니다. 이 소설에서 84일 동안 물고기 한 마리 잡지 못했던 노인 산티아고는 드디어 85일째 되던 날 자기가 탄 배보다도 더 큰 거대한 청새치를 잡습니다. 그런데 기쁨도 잠깐, 노인은 돌아오는 길에 그 청새치를 노리는 상어떼의 습격을 받게 됩니다. 노인은 사투를 벌이면서 이들을 쫓아내지만 상어들은 또 나타납니다. 결국 계속되는 상어들의 공격에 그 청새치의 살은 다 뜯겨나가고 노인은 앙상한 뼈만 남은 그 물고기와 함께 돌아오게 됩니다. 지극히 허무한 이야기 같지만 노인은 상어떼와 싸우는 과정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인간은 파괴되어 죽을 수는 있지만 패배할 수는 없어. 모든 것을 빼앗길지언정 끝까지 무릎 꿇지 않겠다는 불굴의 의지였습니다. 여러분, 물론 상어들이 다 뜯어먹었으니 노인이 바다에서 얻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얻은 것은 없을지언정 불굴의 의지로 끝까지 싸운 사람과 처음부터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얻은 것이 없는 사람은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신앙의 세계도 그렇습니다. 영적 싸움을 치열하게 벌였건만 결과는 아무것도 없을 수가 있어요. 그토록 전도했는데 눈에 보이는 열매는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열매는 똑같이 없을지언정 순종한 사람과 순종하지 않은 사람은 분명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믿음으로 인내하며 끝까지 기도했어도 현실은 나를 완전히 배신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내가 기도하는 내용이, 목사가 부르짖는 내용이 주님의 뜻이 아니라면 그건 우리가 기도했든 안 했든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것은 동일할 것입니다. 그러나 결과는 동일할지언정, 현실은 동일할지언정 주님은 기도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을 반드시 구분하십니다. 그것이 주님의 약속이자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현실에 반응하는 사람이 아니라 약속에 반응하는 사람입니다. 설령 삶이 나를 노엽게 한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심으로 내 영이 주님을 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그러한 사람을 기뻐하시고 구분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금광교회 지체들 다 이렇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축복하시고 기뻐하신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